지금 걷고 계신가요? 혹시 오늘도 차만 타고 이동하시진 않았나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막상 꾸준히 하긴 어려운 하루 30분 걷기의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60세 이후 걷기 운동은 단순한 운동을 넘어 약이 되고 인생을 바꾸는 건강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나이에 무슨 운동이야. 그냥 쉬는 게 낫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는 정반대입니다. 오히려 60세 이후에는 몸을 더 많이 움직여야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 몸은 움직일 때에만 기능을 유지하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근육도, 관절도, 심장도 모두 느려지고 약해지고 결국 고장이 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근감소증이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근육량을 유지하려면 꼭 매일 일정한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하루 30분 걷기입니다. 실제로 수많은 연구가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주 5회 이상 하루 30분 정도 빠르게 걷기를 노인의 심혈관 질환과 뇌졸중, 치매 예방에 매우 효과적이라고 권고하고 있고요. 서울아산병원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60대 이상이 하루 30분 이상 걷기를 6개월 이상 꾸준히 했을 경우 심장 기능이 20% 이상 개선되고 혈압이 안정되며 수면의 질이 향상되고 우울증 지표가 뚜렷하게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걷기는 우리 몸에 어떤 기적을 일으킬까요? 첫째, 심장을 살립니다. 걷기 운동은 혈액순환을 도와 심장의 펌프 작용을 강화하고 혈압을 안정적으로 조절해줍니다. 특히 고혈압 환자에게는 걷기만으로도 혈압약의 효과와 맞먹는 개선이 보고되었습니다. 둘째, 뇌를 지킵니다. 걷는 동안 뇌로 가는 혈류량이 늘어나 기억력과 집중력, 사고력이 높아집니다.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30분 걷기를 1년간 지속한 노인의 경우 치매 발병 위험이 40%까지 감소했다고 합니다. 걷기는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뇌를 깨우는 자극이기도 합니다. 셋째, 당뇨병을 예방합니다. 걷기는 혈당을 낮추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줍니다. 실제로 하루 30분 걷기만으로도 당화 혈색소가 0.5에서 1% 낮아진 사례도 많습니다. 약을 먹기 전 걷기를 시작하는 게 먼저입니다. 넷째, 우울감과 불면을 줄여줍니다. 햇빛 아래 걷는 행위는 세로토닌 분비를 증가시켜 기분을 안정시키고 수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정신과에서도 처방 걷기를 활용할 정도입니다. 다섯째, 관절을 살리고 근육을 유지합니다. 많은 분들이 무릎이 아픈데 어떻게 걷냐고 하십니다. 하지만 진짜 관절염 환자에게는 앉아있는 것보다 걷는 것이 통증을 줄이고 관절 기능을 살리는 방법입니다. 다만 너무 빠르게 무리하게 걷지 않고 내 몸에 맞게 꾸준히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째, 암 예방 효과도 있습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 연구에서는 하루 30분 걷기를 꾸준히 한 여성의 경우 유방암과 대장암의 발병률이 각각 20에서 30% 낮아졌다고 보고했습니다. 이처럼 걷기는 단순한 운동을 넘어서 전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전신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걷는 게 제일 좋을까요? 정답은 이렇습니다. 식사 30분에서 1시간 후에 걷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고 한 번에 30분 이상 걷기 어려우면 10분씩 3번 나눠서 걸어도 됩니다. 약간 숨이 차고 땀이 맺히는 정도의 빠르기가 이상적이며 무릎이 약한 분들은 쿠션이 좋은 신발을 신고 평지 위주로 걷되 지루하지 않게 코스를 다양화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도 매일은 힘들어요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꾸준히 하는 겁니다. 하루 30분이 어렵다면 10분이라도 오늘 하루 한 번이라도 밖에 나가 걸어보세요. 그게 내일의 건강을 만들기 시작하는 첫걸음입니다. 60세 이후 인생의 절반은 내 몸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걷기만 해도 뇌가 젊어지고 마음이 밝아지고 몸이 가벼워지는 기적을 꼭 직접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내일 아침 첫걸음을 시작하실 분이 계신다면 그분의 삶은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